안녕하세요, 승우아빠입니다. 저희가 이틀 전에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축구단에서 전지훈련을 일로 왔습니다. 겨울에 축구하기 좀 춥다 그러셔가지고 동네 축구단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 메인 스폰서분 중에 한 분이 지금 여기서 식당을 하고 계신데 점심을 먹기로 한 게 저희 일정에 있었어요. 온 김에 좀 배워가지고 저희 멤버들한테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곳에서 음식 배우고 갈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시죠. 아니 무슨 레드카펫이 있고 포토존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신가요?
네네, 한국 분이요.
여기 지금 살고 계신 거예요?
아, 살고 있는 건 아니고 저희 그 본사 지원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교육 담당으로 지원 나와 있습니다.
아, 아, 나, 여기 와서 알려드리고 실제로는 현지 분들이 하시는 거고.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그 배우러 왔거든요, 일을.
아, 네네네.
네. 뭐 하면 될까요?
어, 우선은 지금 환복부터 하시고 그다음에 한 개 한 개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이제 간단하게 재료 준비부터 진행을 할 건데, 근데 막내죠?
네.
설거지부터 하시죠. <laughs> 안 하셔도 돼요.
왜 하라면서요?
<laughs> 아닙니다.
뭐 잘 드시나 봐요?
장사 잘 되죠?
막 꽉꽉 차 있는데.
<laughs>
여기는 언제 오픈하셨어요?
여기 오픈은 시월 이십팔일 날, 네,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얼마 안 됐네요? 첫 진출이에요, 그러면?
호치민은 첫 진출이고, 네.
호치민에 첫 진출하신 게 거의 지금 두 달이 안 됐네요?
네. 그리고 뭐 대만에도 이제 저희들 오픈한 매장이 있고, 그다음 뉴욕 맨하탄에도 이제 오픈을 하고, 네네.
완전, 어. 네. 뉴욕에도 있나요? 저희 나중에 뉴욕에도 그럼 한번.
<laughs> 근데 이것도 많이 버려가지고 이 정도인 거지.
오. 그죠? 뭐 여기까지 쌓이고 막 이럴 텐데.
네네. 우선 써는 방법은 이렇게 썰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보주, 봐주시고 이렇게 다 썰어주시면 되세요.
네.
오, 엄청 잘하시는데요? 막내 맞나?
주방이 처음은 아니죠?
<laughs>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보고만 계실 건가? 일은 안 하시나 봐요?
아, 원래 막내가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저도 일을 너무 하고 싶지만, 아, 그렇죠.
아, 감독하는 게 일이다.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센스껏 한번 잘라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똑같지 않으면 갈굴 겁니다. 원래 막내라 가지고 칼질 안 시키려고 그랬는데
아, 잘 못하겠는데요. 저 칼을 너무 다루기가 어려워서 제가 칼질은 잘 못할 것 같아요.
하지 마, 그럼! <laughs> 오, 속도가 좀 빨라지셨습니다.
아니, 뭐 카메라 찍을 거 다 찍었으니까. 네, 뭐 굳이 뭐.
아, 네.
소림마라가 매운 음식이잖아요.
네.
현지 분들은 생각보다 매운 걸 많이 드시나 봐요.
하나도 맵지 않다고 하고 다 맛있다고 하거든요.
잘 드시나요? 마라탕?
네, 엄청 잘 드세요.
오.
지금 이거 하루 종일 썰고 계시면 안 되시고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뭐지?
네. 어, 네.
조금만, 조금만 줄여주시면 되시고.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제가 눈이, 눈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네.
네, 잘 안 보여가지고요. 이거는 그럼 저희 멤버들한테 써도 되나요?
어, 그럼요.
저희 멤버들은 막 먹어도 되거든요.
아, 지금 이거 말고도 저희 이제 알려드릴 게 많기 때문에 바로바로 빨리빨리.
아, 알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하도록 하죠.
뭐랄까요?
몇 분 오시죠?
한 삼십 명 가까이 올 겁니다.
삼십 분이시니까 굉장히 좀 많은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가, 아, 당연하죠.
저도 하나요?
막내가 안 하면 누가 합니까?
아, 그래요? 저는 그냥 나르기만 하는 게 아니었나요? 아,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이게 또 짬밥이 있으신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요리의 요자도 모르신 분들도 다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충분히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셔가지고.
그럼 저희 회장님이 만드는 건 어떨까요?
회장님이요?
네, 매직방님이라고 요리를 전혀 못하세요.
아, 정말요? 아, 그거는 우선은 마라 샹궈부터 좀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라샹궈? 알겠습니다. 예.
네. 우선 이쪽에서 원하시는 재료 픽업하셔가지고 우선 마라 샹궈.
제가요?
네.
기본을 한번 보여주세요. 기본.
기본이요? 우선 숙주가 들어가고요.
네. 여기 오신 고객분들도 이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담아가는 스타일인가요?
네, 맞아요.
아,
한국에서 잘 나가는 베스트 제품을 저희가 직접 받아가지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쇼- 쇼케이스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크라랑 베이비콘 네, 한 개씩 넣고, 네.
아, 오크라요? 아, 알겠습니다. 현지의 취향에 맞춰서. 남부식 가정식에서 많이 쓰고요. 실제로 조리를 하면 안에 끈적한 진액이 나와가지고 약간 전분 넣은 효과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스튜 같은 거에도 많이 집어넣고. 근데 잘 안 먹어요. 호불호가 엄청 갈려요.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이렇게 담으시면은 대략적으로 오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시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볼까요?
네.
오!
이게, 이게 본사 교육 담당에 이게, 에이, 괜찮습니다.
야, 이게 오 그램 정도는 솔직히 오차율 일 퍼센트라서.
기가 막힙니다. 그럼요. 이 본사 교육 담당.
아, 기분 좋아지셨죠, 갑자기?
<laughs> 이게 저희 그 소림마라 육수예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아, 사골 베이스인가요? 그런 느낌. 뼈, 뼈가 들어가가지고.
네.
아, 육수에 데쳐요?
네, 육수에 데쳐서, 왜냐면 그냥 맹물에 데치면은 맛이 안 배기 때문에, 네, 저희, 네네.
네. 그죠? 다시 빠져나가니까 오히려.
항상 이제 데치는 용이랑 손님한테 나가는 용, 용이랑 이제 따로따로, 네, 분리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아, 따로따로.
그래서 뉴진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들보다 살짝 더 익혀야 돼가지고, 네, 먼저 들어가는 것들만 체크를 해주시고, 마라 샹궈의 경우에는 한 삼십 초?
아, 좀 두껍고 이래가지고.
저희 한 번 더 볶기 때문에 오래 볶으면 다, 맞아요.
아, 샹궈는 짧게 데치고, 탕은 조금 더 데쳐도 되고.
네, 맞아요. 팬에 기름칠을 먼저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고추기름 한 사십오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시고, 마늘 넣어주시고, 네, 마라장, 그리고 매운 소스.
마늘 파기름.
몇 단계로 드시겠어요?
저는 안 매운 게 좋아요.
네, 그럼 일 단계로 그냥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예.
재료를 투입해 주시고, 타기 전에 바로바로 돌려주시면 되시거든요.
저도 한번 담아올까요?
네!
이 마라샹궈 염분이 또 안 들어갈 수 없죠. 이거. 많이 먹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그 들어갔을 때 모양이 확실히 잘 잡히기 때문에. 오백오십 그램? 넘은 것 같은데요? 저는, 저는 아직 그 교육 담당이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아, 쉽지 않죠?
얼굴에 미소 있는 거 봐. 본인은 오백사십오 맞춰가지고 지금.
<laughs> 고기 같은 경우에도 먼저 익혀야 되는 품목인데, 이게 소고기이기 때문에 하루 사용할 분량을 소분을 해서 해동을 시켜놔요.
네. 고기는 소고기만 있나요?
아니요, 저희는 총 네 종류가 있고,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렇게 기름칠 하실 때 지금 여기 보면 하나도 안 되어 있잖아요.
네. 안 묻어 있어요. 네.
네, 그랬을 때 이렇게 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이게 떨어지면서 다 붙게 되거든요.
아.
지금은 너무 육수가, 그 물기가 없어서 네, 뻑뻑하기 때문에 지금 넣을게요.
네, 퍽퍽해요. 네.
원래 육수 같은 경우에는 끓었을 때 물이 끓게 되면은 기름이랑 물이랑 만나면서 불이 일어나게 되는데 지금은 너무 없어가지고 바로 하도록 할게요. 오, 잘하시는데? 어, 어, 이거 뭐예요? 떨어졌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신나가지고.
아, 아닙니다.
이렇게 제가 흘리면은 저의 그 급여에서 깎이고.
아, 그럼요.
아, 예.
이건 직접 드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맛은 어떠신가요?
싱거운데요?
긴급수술 들어가야 되는데 됐습니다.
염분이 되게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이게 약간 산처럼 쌓으면 되게 이쁘기 때문에.
보통 이 정도가 일 단계인가요, 매운맛?
네, 맞습니다. 아, 지금 한국 기준으로는 사실 이 단계예요.
아, 이 단계요?
네.
일단 둘 다 맛있는데 하나가 더 맛있거든요?
어떤 게 더 맛있던가요?
잠깐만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죠.
이게 더 맛있어요. 네, 더 맛있어요. 갑자기 와서 이게 맛있다고 하면 너무 주작이잖아요, 제가.
<laughs>
그 마라 특유의 얼얼한 맛하고 이런 게 좀 더 잘 나고, 제가 이제 망친 걸 열심히 또 집도해 주셨지만 나중에 들어온 맛이라면 이건 원래부터 완성돼 있었다.
네. 네. 아, 음.
근데 이거는, 이건 처음 보는 건데요, 짜장 마라샹궈는.
짜장마라샹궈는 이번에 저희가 새로 나온 신메뉴이거든요.
혹시 이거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지금 바로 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거를 멤버분들이 또 이제 연령대가 좀 있으셔가지고 이 그 삼십 대 이제 중후반 분들이 많은데 약간 덜 자극적인 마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로제랑 짜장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네. 아, 혹시 연령대가 어떻게? 네. 음. 네네.
또 이제 회장님이 또 이제 또 짜장을 또 좋아하셔가지고 이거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지금 짜장 신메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베트남에서도 짜장 붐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네.
아, 여기도 짜장 붐이에요?
짜장이 굉장히 또 베트남에서 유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좀 잘 맞게 진행이 되었고, 한번 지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어, 좋습니다. 한번 배워보시고. 예.
모닝글로리는 좋아하시나요?
어르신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단군님이란 분이 계신데, 어, 뭐 한, 한 접시를 드시더라고요.
아, 네.
좀 모자란 것 같은데.
몇 그램 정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오백육십. 택도 없네요, 진짜. 자, 오백오십 그램 모자라다고요?
모자르지 않을까요?
어.
죄송합니다.
그 원숭이도 떨어질 때가 있는 거죠. 예.
<laughs> 고춧가루 넣어주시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게 저희의 소림마라 전용 짜장 소스이고요.
짜장을 먼저 기름에 풀어서 볶아주시고.
맞습니다.
기본 샹궈랑 틀은 크게 차이가 없네요.
네,
매운 소스 대신에 이제 짜장이 들어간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짜장 마라까지 배워봤는데, 마라집에 오면 마라만 먹지 않잖아요.
네, 네,
사이드도 굉장히 중요한데, 가장 뭐 대표적으로 많이 먹는 거는 이제 튀김류.
네, 네.
뭐 잘 나가는 추천 메뉴가 있으신지.
저희가 신메뉴가 나온 게 있어요.
신메뉴.
네, 마라마요 통새우 꿔바로우라고 이제 새로 맞습니다.
새우 꿔바로우예요?
저희가 좀 잘 나가는 메뉴가 꿔바로우랑 크림 통새우 꿔바로우가 굉장히 좀 잘 나가고 핫한 메뉴인데, 이제 이거에 다크호스가 등장한 게 마라마요 통새우 꿔바로우.
네.
한번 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네.
새우 같은 경우에는 수분기가 조금 있기 때문에 꾸덕하게 만들어야 되긴 해요.
아,
네, 근데 전분 자체가 지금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꾸덕하거든요. 이러면은 전분 피가 너무 두꺼워져가지고 맛이 조금 부족하게 돼요.
살짝 물기가 더 많아야 되나요?
그렇죠.
새우 사이즈 엄청 큰데요?
저희들이 자이언트 새우로 가장 큰 새우를 쓰고 있어요.
하시는 방법은 약간 꼬리 쪽을 잡으시고 새우가 끊어지지 않게 하신 다음에 천천히.
네. 꼬리를 잡고. 이거 승우한테 젓가락질 가르쳐주는 것 같은데. 네.
아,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게 전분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네. 뭐, 살랑살랑.
이때 이제 이거를 끊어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죠? 너무 오래 기다린다. 갈고도 되나요?
여기 한국말이 안 통하니까 갈굴 사람이 없구나. 그래서 지금 잔뜩 독이 올랐구나, 매니저님이.
지금 이런 식으로 공기 노출을 시켜주면서 이제 바삭바삭하고 쫀득하게 만들어주시면 되시거든요.
네. 아.
한 개씩 옮겨주시고
네. 어, 소스는 부먹이에요?
위에 뿌립니다. 네.
다, 다행이네요. 제가 얼마 전에, 저는 볶아져 나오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 굳이 하나를 고르라면은 부먹이다.
부, 부먹이세요? 찍먹이세요? 네. 소림마라 마라마요 소스예요.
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위에서 천천히 많이 뿌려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쪽에 네, 민트로 데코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상당히 충분히 뿌려줘야 되네요. 네. 네. 이런 느낌으로.
네, 네.
마무리인가요?
맛은 어떠신가요?
어, 이거 맛있는데요.
아, 맛있어요?
아, 마라, 마라 소스가 되게 맛있는데요, 이거?
음,
이게 크림 소스가 보통 한 세 개 먹으면 탄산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음, <clears throat> 네.
근데 얘는 매우니까 필요 없네요.
네. 짜장면 하신 건 어떠세요?
이거는 이제 좋아할 만한 분이 몇 번, 몇 번 지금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음,
매콤한 맛이 들어가는 볶음 쟁반 짜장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마라 향이 같이 첨가가 돼가지고 뒤에 올라오는 향이 훨씬 더 다채로워요. 한 번을 드시질 않네요. 제가 만든, 제가 튀겨가지고 그런 건가요?
음. <laughs> 아예 아닙니다. <laughs>
몇 마리 드셨어요, 오픈하면서?
한 사천 마리 먹었어요.
사천 마리를 먹었다고요?
<laughs> 아예 장난입니다.
이렇게 두 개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네.
밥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볶음밥 좀 넣고, 화산마라 전골.
화산마라 정도.
또 이제 아저씨들이 또 전골 못 참거든요.
음.
전골하고 짜장이랑 꿔바로우를 적당히 섞어가지고 드리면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좋습니다. 제대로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저희 축구할 때 맨날 등에 이제 등판에 소림마라 하고 하는데 맨날 밥 먹으러 가면은 맨날 점심에 뭐 동태탕 먹고 그래요.
아, 아닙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오늘은 또 제대로 매운맛 한번 드려야 되지 않나 그래가지고 가시죠.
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여기서 일하시는 건가요?
소림마라 호치민점입니다.
승아빠님이 또 아침부터 고생을 했습니다.
아, <laughs> 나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다시 반 일어나서 여기서 뭐 했어?
밥 만들었어요. 좀 이따 드릴게요.
아, 우리 또 만들어줬습니다. 아,
네. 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보이지? 아, 어서 오십시오. 소림마라 호치민점입니다. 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보이냐. 갈까요, 매니저님?
네.
지금 우리 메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화산 마라샹궈 여섯 개 먼저 나가도록 하고, 마라샹궈 두 개, 그리고 로제 마라샹궈 두 개, 그리고 짜장 마라샹궈 두 개, 이렇게 총 여섯 개 나갈 예정이고, 꿔바로우랑 크림소스 꿔바로우, 그리고 마라마요 꿔바로우, 그리고 볶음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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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볶음밥 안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볶음밥은 백 그램 정도 들어가면 돼요. 한 팔 분 정도까지 들어가지고 파가 들어가고,
네.
이게 그냥 일반 볶음밥이고요.
네.
만약에 마라 볶음밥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마라마요 소스를 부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김가루를 덮어주실 거예요.
네.
여기에서 깨를 뿌려주시고.
일반도 김은 똑같이 올라가고.
아, 김은 안, 올라, 안 올라가요.
일반은 그냥 깨만 올라가요?
네네.
이거 지금 직접 만들어서 나온 건가요?
네, 직접 만들어 나온 거예요.
드셔보시죠. 승우 아빠님이 직접 만든.
음! 아, 마라가 막 세게 막 나 마라야 이게 아니라 저 멀리서 마라야 이런 느낌. 은은하게.
마이야르에서 레시피 훔쳐가는 거 아니에요?
훔쳐가기로 했어요.
아, 직원식. 어, 직원분들 진짜 좋겠다. 혹시 그 입, 입사 마케팅이 필요.
이거 안, 숟가락 안 된 겁니다. 아, 됐어요 이미 여기? 혈액형 뭐예요? 어? 똑같아요. 먹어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찹쌀 느낌으로 꿔바로 느낌으로 새우가 들었거든요. 이거 승우 아빠님이 직접 했나요? 승우 아빠님 저랑 사귈래요?
<laughs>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면 밥도 함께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